반갑습니다. 유튜브로 목요일마다 뵙게 된 강사 서명자입니다. 예, 기체조 시간입니다. 자, 손 가볍게 털어주시고 다리는 어깨 넓이만큼 열어주시고 발끝은 11자로 만들어서 무릎 뒤오금을 살짝 접어주시고, 자, 가볍게 전신 털기부터 하겠습니다. 긴장된 내 몸의 근육을 풀어주는 단계. 자, 툭, 툭, 툭 털어주시는데 혹시 주변에 위험한 물건이 있다 하시면 손목만 틀으셔도 돼요. 손목만 틀어도 내 몸의 심장이 좋아진대요. 자, 가볍게, 자, 어깨에서 팔꿈치, 손목, 손끝에 힘을 빼시고 툭, 툭 트는데 우리 다 같이 숫자를 세시면 호흡이 좀 더 잘 된다고 합니다. 자, 다 같이 숫자 10개를 같이 세겠습니다. 자, 다 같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앞으로 다 정면으로 터셨으면 몸을 왼쪽으로 살짝 틀어서 다시 다 같이 10개 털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몸통을 살짝 틀어서 다시 한번 털게요. 10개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손을 팔꿈치를 쫙쫙 뻗어서 정면으로 손에 물방울을 튕긴다는 느낌으로 다 같이 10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옆으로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아래로 틀었고 정면으로 틀었고 옆으로 틀었습니다. 어디가 남았을까요? 자, 위에 부딪힐 만한 사물이 있나 보시고 없으면 10개 털게요. 다 같이 어깨에서 팔꿈치를 쫙쫙 뻗어서 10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만세. 만세하신 상태에서 내 손에 전구가 잡혔다 상상하시고, 자, 전구를 빠르게 빠르게 돌려줍니다. 자, 본인 손가락 바라보시고 오늘의 나의 내 상태도 점검할 수 있습니다. 자, 왼손과 오른손이 어느 손이 더 빠른지 보세요. 본인 손 보셔도 되고 저의 손도 보셔도 되고. 자, 저는 어느 손이 더 빠른지 봐주세요. 자, 왼손이 빠르면 나의 우뇌가 발달된 상태입니다. 자, 오늘의 나의 내 상태는 어느 쪽 뇌가 더 발달되어 있는지 보시고, 좋아요. 멈추시고, 아이고 어깨 아프다, 힘들어 죽겠다 하시죠? 자, 지금부터 어깨를 풀게요. 검지 손가락 나를 어깨에 툭 떨구셨다가 아래로 툭. 자, 다시 만세해서 검지 손끝을 어깨에 툭, 툭. 자, 다시 이번엔 조금 더 빠르게 툭툭. 아, 좋아요. 자, 다시 한번 툭툭. 한 번 더 툭툭. 예, 빠르게 10개 보겠습니다. 10개 후에 내 어깨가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한번 느껴보세요. 자, 다 같이 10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기다리면서 어깨를 느껴보세요. 그냥 기다리시지 말고 호흡을 하셔야 됩니다. 코로 숨 들여 마시고 입으로 하 내쉬면서 어깨에 무거운 에너지가 손끝으로 어떻게 빠져나가는지 느껴보세요. 코로 숨 들여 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하. 손끝이 찌릿하거나 따뜻하거나 묵직한 느낌이 들면 잘하고 계신 거예요. 코로 숨 들여 마시고 입으로 하. 예, 좋습니다. 자, 손, 발 툭툭 털어주시고, 자, 본격적인 제가 오늘은 전신체조인 명상기공체조라고 있는데 하기 전에 어깨를 한 번 더 풀어줄게요. 자, 어깨를 한 번 더 풀겠습니다. 깍지 끼시고 코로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후. 한 번 더 코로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후. 자, 한 번 더 코로 숨 들여 마시고 손바닥 뒤집어서 기지개를 쭉 열어줍니다. 자, 좌우로 살랑살랑 흔들어서 내 몸에 긴장된 근육이 없도록 흔들어서 열어주세요. 네, 좋아요. 어깨가 긴장된다 하시면 팔꿈치를 살짝 접어서 어깨가 편안하도록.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발가락 바닥 꽉 잡으시고 몸통을 왼쪽으로 살짝 기울여 주세요. 자, 기울인 상태에서 오른쪽 팔꿈치를 쫙 밀어줍니다.
옆구리 오른쪽 옆구리 자극되는지 바라보시고 자극이 느껴지면 하, 호흡으로 한 번 더 이완. 좋아요. 발가락 꽉 잡으시고 천천히 정면으로. 자, 호흡 내릴게요. 후, 호흡 내쉬고 한 번 더 코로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다시 한번 코로 숨 들여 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한 번 더 코로 깊게 숨 들여 마시고. 자, 손바닥 뒤집어서 한 번 더 기지개. 자, 다시 한번 좌우를 살랑살랑 흔들어서 왼쪽 옆구리와 오른쪽 옆구리 차이를 비교해 보세요. 조금 전에 늘려준 오른쪽 옆구리는 어떻게 변화했는지 예, 느껴보시고 다시 한번 발가락 바닥 꽉 잡으시고 자, 천천히 코로 숨 들여 마시고 자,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지그시 내려가겠습니다. 좋아요. 자, 왼쪽 옆구리 자극이 느껴지면 호흡을 한 번 더 내쉴게요. 한 번 더 내 몸의 근육을 이완. 좋아요. 발가락 잡으시고 천천히 몸통 정면으로. 네, 좋습니다. 다시 한번 좌우로 살랑살랑 흔들어 주시고 자, 한 번 더 발가락 잡으시고 자, 한 번 더 왼쪽으로 지그시 넘어가겠습니다. 자, 지그시. 자, 이번에는 아랫배를 살짝 틀어서 천정을 바라보세요. 좋아요. 자, 내 몸에 어디가 긴장되는지 바라보시고 긴장되는 부위가 느껴지면 호흡으로 하 내쉬면서 한 번 더 이완. 어깨 힘을 빼세요. 좋습니다. 천천히 몸통 세워주시고 좋아요. 정면. 자, 다시 한번 발가락 꽉 잡으시고 괄약근 잡으시고 코로 숨 들여 마시고 자, 반대로 지그시 내려가겠습니다. 네, 좋아요. 자, 그 자세에서 다시 한번 아랫배를 살짝 틀어서 하늘 바라보세요. 좋아요. 자, 힘이 들면 어떻게? 하 또는 후 호흡으로 한 번 더 이완. 좋아요. 발바닥, 발가락 움켜 잡으시고 천천히 몸통 정면으로. 좋아요. 팔꿈치 살짝 굽히시고 다시 한번 팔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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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팔이 머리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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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꿈치가 뒤로 뒤로 뒤로. 좋아요. 자, 다시 한번 발가락 잡으시고 깍지 풀고 천천히 어깨 뒤로 뒤로 팔을 내려줍니다. 후 또는 하, 호흡 내쉬면서 좋아요. 다시 한번 호흡 고르겠습니다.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후. 한 번 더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혹시 나는 이 동작, 자, 손발 틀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동작을 했는데 나는 어지럽다. 내 몸의 순환이 겁되어져서 그런 거예요. 그럴 때는 잠시 호흡으로 휴식을 취한 다음에 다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다리 발끝 11자 모으시고, 자, 내 몸이 불편한 곳이 어디가 있는지 가볍게 틀면서 느껴볼게요. 자, 무릎 뒤 오금을 살짝 접어주시고, 자, 그 자세에서 살짝 위아래로 상하 진동하겠습니다. 자, 가슴이 혹시 답답해지시면 호흡을 내쉬시면 돼요. 하, 호흡 내쉬면서 눈을 감으시면 나의 몸에 좀 더 집중하기 좋습니다. 자, 눈을 감고 내 몸을 느껴보겠습니다. 어깨, 어깨, 어깨가 무겁게 느껴지시면 코로 숨 들여 마시고 입으로 하. 호흡과 함께 어깨와 가슴에 무거운 에너지를 툭 털어주시고, 자, 10초 진동하겠습니다. 입술은 살짝 열고 나의 몸에 무거운 에너지가 손끝 발바닥으로 내려갑니다. 코로 숨 들여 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하. 한 번 더 코로 숨 들여 마시고 입으로 하. 자, 이번에는 목 근육을 살짝 풀어드릴게요. 자, 진동은 계속 하시면서 고개를 아래로 털썩. 자, 뒷목, 목 경추에 힘을 빼시고 어깨 힘도 툭 풀어주시고 입술은 살짝 열고 가슴이 답답해지면 다시 한번 하, 호흡으로 가슴에 무거운 에너지를 툭 풀어줍니다. 좋아요. 자, 발가락 바닥 지그시 움켜 잡으시고 천천히 고개 들어줍니다. 코로 숨 들여 마시고 입으로 하 내쉬고, 자, 이번에는 뒤로 고개를 넘길 거예요. 코로 숨 들여 마시고, 자, 고개 뒤로, 입술은 살짝 열고 나의 뒷목에 묵직한 불편한 에너지를 바라보시고 불편함이 느껴지면 어떻게? 하, 호흡으로 다시 한번 쭉 풀어줍니다. 하.
좋아요. 발가락 지그시 움켜잡으시고 천천히 고개 정면으로. 진동은 계속 해주세요. 나의 몸에 무거운 에너지가 발바닥으로 내려갈 때까지. 좋아요. 자, 이번에는 고개를 왼쪽으로. 오른쪽 어깨 힘 빼시고 다시 한번 호흡을 어떻게? 호흡으로 가슴에 묵직한 에너지를 계속 풀어내시면 돼요. 혹시 나는 호흡하니까 어지럽다 하시는 분은 후 호흡을 하셔도 됩니다. 본인의 몸에 맞도록. 자, 고개 정면으로. 다시 한번 코로 숨 들여 마시고, 자, 반대 고개 오른쪽, 왼쪽 어깨 힘 빼시고, 자, 어깨 힘을 툭 떨구시고, 진동에 의해서 나의 머리가 왼쪽 목덜미를 자극시켜줍니다. 자극이 느껴지면 어떻게? 호흡으로 다시 한번 쭉 가슴에 불편한 에너지, 어깨에 불편한 에너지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천천히 몸통 정면. 자, 조금 더 보폭을 넓게 하시고 이번에는 어깨를, 목을 풀었으니까 어깨를 한 번 더 풀어줄게요. 자, 어깨를 어썩 어썩 털어줄 건데 이때 반동도 같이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어깨를 어썩 어썩 털어주겠습니다. 자, 다 같이 숫자 10개를 하시면 호흡이 되어집니다. 숫자 10개 다 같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다리 살짝 모으시고 이번에는 뒤꿈치를 들고 살짝 살짝 털어주는데 어깨도 같이. 자, 뒤꿈치를 통통 들어주면서 어깨와 같이 반동 들어갑니다. 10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털. 썩 기다려주세요. 코로 숨 들여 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눈을 감고 손끝을 느껴보세요. 코로 숨 들여 마시고 나의 어깨에 무거운 에너지가 손끝으로 쭉 빠져나갑니다. 한 번 더 코로 숨 들여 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손끝의 느낌이 찌릿할 수도 있고 묵직할 수도 있고 따뜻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느낌이든 좋습니다. 자, 좋아요. 손발 털어주시고, 자, 손 다시 한번 느껴보세요. 내 몸이 차면, 긴장된 근육들이 있으면 손이 찰 수 있어요. 자, 찬 에너지도 계속 하시다 보면 따뜻해질 거예요. 자, 찌릿함 다음에 묵직함이 있을 수도 있고 따뜻함이 올 수도 있고 차가울 수도 있어요. 어떤 느낌이든 느껴보시고 손바닥 비벼보세요. 손이 매끈매끈하다, 평상시보다 더 매끈매끈하다 하면 잘하고 계신 겁니다. 자, 지금까지 몸을 푼 건 명상기공 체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어깨와 목을 가볍게 풀었는데, 자, 명상기공 체조로 전신 체조 들어가겠습니다. 자, 몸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마음까지 편안해질 수 있는 체조입니다. 명상기공 체조. 자, 자세 다리 모으시고 가슴 펴고 시선 정면으로. 자, 손끝 살리시고 시작합니다. 숨 들여 마시고, 자, 손바닥 붙이시고 눈으로 보지 않아도 손바닥 체온을 한번 느껴보세요. 자, 그 손바닥을 머리 가슴으로 내려줍니다. 가슴에서 손바닥 열고, 자, 후 호흡 내쉬면서 단전으로 기운 눌러주시고 풀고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숨 들여 마시고 손바닥 붙이시고 손바닥의 체온을 느껴보시고 머리 가슴으로, 가슴에서 손바닥 열고 후 호흡 내쉬면서 기운 내리고, 자, 다리 어깨 넓이 열고 정면으로 손바닥 쭉 밀어주시고 팔꿈치를 등 뒤로 밀어주시고, 자, 팔꿈치가 등 뒤로 다 갔으면 팔꿈치 아래로 툭 내려주시고, 자, 손목 끄고 회전. 자, 배꼽은 당기고 손바닥은 쭉 밀어서 가슴에 사랑을 나누어 줍니다. 자, 손목 풀어줄게요. 자, 하나, 둘, 셋, 툭. 손끝은 살리시고, 자, 붙이지 말고 손과 손 사이를 포개시고 손목 끄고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다시 한번 손을 정면으로 팔꿈치 등 뒤로. 자, 팔꿈치 다시 한번 내리고 손목 끄고 회전. 다시 한번 배꼽은 당기고 손바닥은 쭉 밀어줍니다. 자, 손목 풀어줄게요. 하나, 둘, 셋, 툭. 손끝은 살리시고 손가락 끝을 느껴보세요. 자, 붙이지 말고 손을 포개시고 손목 끄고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아이, 좋다. 자, 왼손은 배꼽에 살짝 손목에 힘은 빼고, 자, 오른손 가슴 높이로 내리시고, 자, 손과 손 사이의 느낌에 집중하시고 호흡합니다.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세 번 하겠습니다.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자, 이 손을 그대로 가슴으로 가슴에 사랑을 쭉 키워주시고 불편한 에너지는 호흡으로 후. 두 번 더 하겠습니다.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자, 그 손 그대로 다리 모아서 내 몸에 에너지를 샤워시켜줍니다. 머리, 가슴, 온몸으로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후. 한 번 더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자, 그대로 고관절 풀어주겠습니다. 오른쪽 다리 뒤꿈치 바닥, 왼쪽 무릎 살짝 굽히시고 하늘에 사랑을 받아서 내려주세요. 자, 땅의 사랑을 받아서 가슴까지 끌어올리시고 가슴의 사랑은 나누어 줍니다. 엉덩이 뒤로. 좋아요. 왼쪽 발바닥과 허벅지가 느껴지셔야 돼요. 좋습니다. 발바닥 붙이시고 가슴을 활짝 열어줍니다. 자, 풀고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숨 들여 마시고 발가락은 몸으로 당기시고 후 호흡 내쉬고 코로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발바닥 붙이시고 숨 들여 마시고 후 내쉬고 풀고. 자, 반대쪽 반대발 뒤꿈치 꽂으시고 발가락을 몸으로 당겨주시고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다시 한번 상체 들어 올리면서 숨 들여 마시고. 자, 기운을 쭉 나누면서 호흡 내쉬고. 좋아요. 발바닥 붙이시고 가슴을 활짝 열어줍니다. 풀고 한 번 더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좋아요. 이렇게 버티고 있으면 하체 단련이 되어집니다. 발바닥 붙이시고 가슴을 활짝 열어줍니다. 풀고 정면으로 다시 한번 에너지 샤워 내쉬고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마무리 한 번 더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